일로 앉아서. 어우, 셀카를 진짜 몇 번씩.
테이블 위에 잘렸어.
<laughs> 엄마 왜 기운 없어? 지금 이 시간에 갑자기 엄마가 코디해준다고 내일.
이렇게.
해피 허니문.
오, 이거 뭐야? 이걸 이벤트를 한 거야?
<laughs> 어, 내가 한 거야.
아이, 난 준비도 못했는데 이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짐을 싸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저녁에 발리로 신혼여행을 떠나거든요. 짐을 싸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어, 따라가고 싶어가지고 우리 애기. 아유, 어떡해. 엄마 어떡해, 너네 두고 가. 우리 레옹이 잘 있어요. 레아, 레옹이 잘 봐주고 있어야 돼. 우리 집 막내잖아요, 그죠? 다른 아이들은 다 어디 갔나? 코코 잘 있을 수 있죠? 네, 엄마 금방 갔다 올게요. 잘 있어, 애나. 엄마 금방 다녀올게. 팜팜, 음, 잘 있어야 돼. 응? 아가들, 엄마 다녀올게. 한 삼십 분 있으면 유진이 언니 올 거야. 어휴. 저희는 지금 공항에 도착했어요. 비도 안 오고 날씨가 좋군요. 저게 누구신가? <laughs> 안녕.
지금 저희는 사실 마일리지가 없고 해가지고 못 들어오는데 엄마가 마일리지를 써서 라운지에 입성하였습니다. <laughs>
영선아. Thank you. To the right.
Pickup service, everything.
Everything was really nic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지금 이 시간에 갑자기 엄마가 코디해준다고 내일 입을 거를 왔는데요.
머리에다가 꼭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 예쁘죠? 이거 저희 엄마가 저 고등학교 때 같이 가족여행 하와이 갔을 때 산 건데 <laughs> 그걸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아시죠? 이십 년도 한참 넘은 일인데. <laughs> 어, 하여튼 저희 신랑의 소원이 가족여행을 겸 신혼여행 가는 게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가족들하고 여행 갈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어머님, 그리고 누나네 가족, 그리고 저희 할머니, 그리고 또 저희 엄마, 아저씨 이렇게 저희까지 해서 한 여덟 명이서 같이 단체 가족여행을 해보자. 이제 이게 신랑의 소원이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어머님이 일을 못 빼는 상황이 되시고 또 누나 커플도 개인적인 사유로 못 오게 되시고 <laughs> 저희 할머니도 관절이 너무 안 좋다. 그래서 안 오게 되고 하면서 <laughs> 이제 엄마 커플과 저희 커플만 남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랑한테 어, 그럼 이렇게 되면 그냥 우리만 갈까 했는데 신랑이 또 아니다. 어머님 커플하고도 여행 갈 일이 어, 뭐 얼마나 되겠냐. 그래도 이럴 때 기회가 있을 때 가는 게 좋겠다 해서 넷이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저는 신랑한테 되게 감사하죠. 신랑 덕분에 이제 엄마랑 아저씨랑 이렇게 다 같이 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음. 어, 여기, 여기. 아, 진짜. 사진을 끝없이 찍어요. 네, 맛있어요. 어, 셀카를 진짜 너무 많이 찍었어요. Hi. Hi.
Yes.
Yeah, 어, 데니엘 성 도착했습니다.
이름.
Stay with us in here until seven for one room, and then another room under name Jung Hee until eight, yeah, with two different reservation.
도착해서 지금 룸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화장실이 돼 있고 여기는 미니 storage area, 그다음에 화장실, 신기한 구조군요. 그리고 방이고요. 우와, 헉, 테라스 왜 이렇게 넓어? 내일 아침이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스파로 가고 있습니다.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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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쇼핑할 거 많은데.
Local이 shop이 이렇게 많이 있었네.
그래, 뭐 우리가 몰랐잖아. 그 안에 있어갖고.
음.
이따가 쇼핑하자. 밤, 저기 밤에.
음.
너무 늦게는 또 위험해가지고.
어, 위험하니까 끝나고 바로 나와야 될걸?
두 사람은.
<laughs> Concierge한테 여기 사진 보내고 세 시간 안에 연락 없으면은 경찰에 신고하라 그랬어.
그래, 그래.
나는 이 납치될 수 있어서 너무 무섭다고.
근데 그 너무, 그거 너무 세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알았대.
비웃지?
어, <laughs> 아무 일 없을 거래. 아니 근데 무서워. 나는 하도 그런 다큐멘터리를 많이 봐가지고.
어우, 맞아. 그런 거 많아. 가서 없어지고 막 여행 갔다가 죽고 뭐 별, 별게 다 있잖아. 뉴스에.
Yeah, we have a reservation for four people. Daniel. 넷이서 마사지, 전신 마사지 받는데 방 두 개로 나뉘어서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분위기가 진짜 야무지게 해줄 것 같은 분위기라서 지금 기대를 엄청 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 방입니다. Wow. 어. 헉, 밖에도 스파 있어. 야. 여기 샤워실도 있고요. 이렇게 돼 있네요. 너무나 기대되는 마사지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아, 여기네. 레몬그라스. 태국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짬뽕.
치킨 사테가 나왔고요. 쏨땀이 나왔습니다. 냄새가 꼬리꼬리해서 꼬리꼬리한 두 명, 뭐 좋아하는 두 명이 <laughs> 자리를 바꿔 앉았고
잘렸어. 옆 테이블로 잘렸어.
팟타이가 나왔고요. 볶음밥도 나왔습니다. 엄마 왜 기운 없어? <laughs> 입맛에 안 맞아?
한숨 쉬고 있어.
<laughs> 저희는 지금 세미냐 광장에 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넷이서 같이 쇼핑도 하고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요. 지금 집에, 아니 호텔에 와서 한 1시간 정도 갑자기 급숙면을 취한 뒤에 어, 저녁을 먹으러 호텔 내에 있는 슈거샌드 레스토랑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낮에 컨시어지에 부탁을 해서 어, 엄마랑 아저씨를 위해서 간단한 메시지를 좀 케이크에 써달라고 했어요. 디저트 같은 거에. 그래서 Happy fifth anniversary 이렇게 해서 정희 and 알렉스 이렇게 써달라고 해서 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And then we asked for a little bit of like decoration on the dessert, like happy anniversary.
Anniversary. Oh yes, yes.
Yeah.
예.
비 엄청 많이 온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가 들이닥치고 있어.
보내드리려고 했어요.
서프라이즈로 한다고 했는데 까먹, 처음에 까먹은 거야 이거를.
팜으로, 팜으로 이, 이.
그래서 내가 다시 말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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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내가 이게 룸으로 보내달라고.
아유, 너무 예쁘다.
아니요. 이거
Happy anniversary.
Thank you.
나오는데 <laughs> 들이밀어 갑자기. 아니 그럼 좀 숨겨주든가. 아니 그거를 나와서 우산 챙기는 사람들한테 <laughs> 갑자기 들이밀어. 어. <laughs> 와 있네. 드디어 마주하는 케이크. Wow, thank you so much. 어, 아침에 또 이렇게 happy honeymoon <laughs> 디저트를 주셨어요.
Thank you. Yes, I'm done.
Happy honeymoon. 야, 감사합니다.
가족여행이라는 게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좀 드물게 일어나는 일이 돼버리다 보니까 되게 오랜만에 약간 똘똘 뭉친 느낌도 있고 서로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배운 것도 같고요. 음, 전 약간 두려웠거든요. 사실은 저희 성격이 굉장히 다르고 반대고 관심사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두려웠는데 막상 같이 와보니까 어, 되게 즐겁네? <laughs> 어, 또 그것 또한 굉장히 새로운 발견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여행을 마쳤고요. 오늘은 이제 우붓으로 가는데 저희 엄마랑 아저씨도 같이 일단은 가서 저희 묵는 호텔 또 보여드리고, 어, 아저씨랑 엄마는 다시 여기 돌아와서 여기서 마지막 날 밤을 자고 내일 출발하는 걸로. 저희도 진짜 신혼이니까 신혼여행의 느낌을 내기 위해 이렇게 또 따로. <laughs>
Now we are right.
아비세나 리조트.
Four twenty.
아, hi. Good afternoon. Nice to meet you. Thank you. 여긴 또 분위기 완전 다르네. 와,
오.
미쳤다. <laughs> 귀여운 커플입니다.
Uh, because it's a royal suite, it means
여긴 로얄 스윗을 방을 주기 때문에 저희만 쓰는 entrance라고 합니다. 와, 엄마 완전 정글이야. 이거 봐. 여기가 실제 정글을 리조트를 만든 거라 정글이 맞다고.
어, 그렇지.
내가 정글 같아요 이러니까 정글이야 이러는 거야.
그 jungle. The middle of jungle.
you are in the middle of the jungle actually.
<laughs> Wow.
Yeah, we are the monkeys.
Wow. <gasps> 어머 어머 어머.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추워 엄마? <gasps> 세상에.
So congratulations.
<gasps> So pretty. Thank you. 어, 세상에.
And here for the huge bathroom.
Mm-hmm. <gasps> It's so big.
So this is for you.
Oh my gosh.
You have
So pretty. 어, 저희 신혼여행 왔다고 이렇게 꾸며주셨어요.
separated shower room.
It's a private jacuzzi.
So this is the jacuzzi. So you can enjoy the jacuzzi here over the night.
<gasps> Wow, look at this. Look at the view. 여긴 뭐 하는 데지? 아, 로맨틱 디너 하는 건가 봐요. 어머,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제가 이거를 영석이를 위해서 한번 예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석이 완전 놀랄 것 같은데?
어,
Um, can I have a romantic dinner for my husband and me?
uh, two of you. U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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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if it's extra charge, it's okay.
I will check.
But I wanna, yeah.
I will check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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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o you call the the location available
Can you? Yeah, I- it's like a surprise dinner for him.
for him. Sure, sure, sure.
Yeah. <laughs>
Maybe.
음, 넌 그래도 잘 먹어.
저는 못 먹.
오리고기.
도전.
도전. 버스 뷔페가 이렇게 생겼어요. 있을 거 다 있네. 근데 약간 영화 보는 것 같아. 약간 믿기지가 않아.
응,
지금 우리 여기 앉아서 밥 먹고 있는 게 약간 또 호텔하고 다른 이 리조트만의 느낌이 있다, 그치?
말이 안 돼. 음,
진짜 자연 속에 있으니까. 저희 여행사에서 이거를 추천해 주셨거든요. 이렇게 반반 해봐라. 음, 반반 했는데 너무 좋은 추천이었어요. 그리고 도시 해주고 여기 한 게 더 또 신의 한 수야.
이유가 있어.
여기 하다 도시 가는 것보다 도시에 있다 여기 오니까 더, 이, 어, 힐, 더 힐링돼.
힐링, 더 힐링.
<laughs> 포도트래블 홍보하고 싶다. 너무 좋아요. <laughs>
근데 이 바나나 잎
비스, 어.
이게 실제로 얼마나 큰지를 지금 손바닥만 한 건데 저건 몸통만 하잖아.
그니까.
나 이제 알았어. 박쥐란 같은 거 키울 때 이렇게. 근데 나중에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식물들이 벽에 달라붙어 버렸어요. 이렇게 쓰러진 것처럼 돼 있는데 벽에 기대서 다시 그냥 살아나 버렸어. 우리 가게 집에도 극락조 있잖아, 이거.
어, 맞아.
야, 불의 옥잠이 원래 이렇게 큰 건가 봐. <laughs> 어, 이렇게 다 가짜 같았고 너무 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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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서 진짜 플라스틱 같아.
어, 진짜 신기해. 어떻게 윤기가 이렇게 자르르.
그러니까 윤기가 자르르 자르르.
And then we strain. Two pieces enough. 주스가 완성됐습니다. 이걸 롤로라고 한대요.
You need the more spicy, you can trust like uh
Yeah.
Yeah.
You can make this one more small one.
Like this.
Uh, like this one, right?
이 상태에서
얘를 과연 어디다 둘 것인가? I think you do it like the
자기가 좀 시키는 대로 해.
This one. Yeah.
시키는 대로.
<laughs> Just step by step, okay? It's okay.
You give up on me already.
It's okay. This one is the more easy. You have to make the teapot one, okay?
파프리 절 포기하세요.
No, <laughs> you, you don't give up, okay?
오케이.
Make one more time.
일 단계도 통과를 못했어.
Wait a minute. What?
어떻게 잘했다.
이제 모양이 나왔지.
어, 모양이 나오네. 들고 가니까 너무 귀엽지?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만들지?
어, 끝났는데 신랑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laughs> 바나나 이파리 계속 챙겨. <laughs> 신랑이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너무 급해서 영상도 못 찍었어요. <laughs> 꾸미는 거를. 거의 폴라로이드 거의 집어 던지고 왔어요. <laughs> 이제 신랑 부르러 갑니다. 자기?
어머. 이걸 이벤트를 한 거야?
<laughs> 어, 내가 한 거야.
그래서 그래, 그, 그런 거였어?
<laughs>
오, 이거 뭐야? 이게 또 언제 꺼냈어? 이거 언제, 어? 어?
아.
이건 있는지도 몰랐는데?
<laughs> 몰랐지?
언제 이게 있었지?
<laughs> 힘들었다. 자기 모르게 하느라고.
그랬어?
어.
아이, 난 준비도 못했는데, 이게.
<laughs>
자,
좋아?
어. 이런 거는 또 처음 받아보네.
<laughs>
Oh, thank you so much. I hope you
Wayan helped me with this dinner.
thank you. I hope you enjoyed it.
Yeah. <laughs> It's so beautiful.
Perfect.
Thank you so
Perfect.
Yeah, peaceful.
much.
So exactly.
He didn't know anything until now.
I was I was scared just now.
I know.
<laughs>
So many people came to me and like, Miss, how how are you gonna prepare for the candlelight dinner? I was like, shh, please, shh. 계속 조용히 하라고.
Perfect. Perfect. No, thank you.
Yeah, but thank you so much.
No, thank you so much.
Yeah. <laughs> 아, 와야 매니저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Really, thank you so much. You have a good time.
그래갖고 근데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계속 그 비밀을 폭로하러 자꾸 와. 그래서 내가 계속 정색하니까 신랑은 이제 영어를 잘 못하니까 어리둥절한 거예요. 동주가 왜 자꾸 저렇게 정색을 하지 직원들한테?
아니, 계속 디너 메뉴 체크하러 오는 거라는데.
너무 정색하니까, 그치?
어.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는 눈치를 못 챘네. 이러나 저러나.
Thank you so much.
자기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 자기야, 이거 봐. 이거 내가 이렇게 메시지 해달라고 그랬다? I love you so much 영석.
그러네.
해가지고.
아,
<laughs> 더 즐겨야 돼, 이 풍경을. 빨리빨리 기억해. 평생 기억해. <laughs> 자기야, 마지막 아침이야.
안 돼.
<laughs> 돌아가면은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겠죠. 아가들하고 얼른 만나고 싶다.
맞아.
그러니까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와, 진짜 많다 뭐.
저희 요거 샀는데 신랑이 저 때문에 흥정 안 된다고. <laughs> 방해가 돼, 자기야? <laughs> 짐 들어주려고 했더니 신랑이 가방이 많이 있고 쇼핑 많이 한 것처럼 보여야 된다고 본인이 짐을 다 들겠대요. <laughs> 흥정하려면은 여러 개 들고 있는 게 유리하다고. 흥정의 세계란 참. 근데 그렇게 깎았는데도 마지막에 헤어질 때 서로 왜 hug해줘? <laughs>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어. 그 처음부터 서로 깎아주고 정찰제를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든 비싸게 팔라 그러고 어떻게든 싸게 살라 그러고 막 서로 화난 척하고 그러다가 성사가 되면 갑자기 하하 막 웃으면서 hug를 하고 헤어지는 게 이게 맞나요?
Good business. 서로 기분이 좋게.
그러니까 서로 기분 좋으면서 왜 안 좋은 척하냐고 초반에.
이게 비즈니스라니까.
<laughs> 왜 서로 막 싸우는 척하냐고.
심리전.
나 그게 힘들다고. 아, 전 정찰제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인도네시아 음식을 일주일째 먹고 있는데 <laughs> 저 이제 김치찌개 먹고 싶어. 솔직히.
뭐 다 비슷해가지고.
<laughs> 김치 짜글이 먹으러 갔어요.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요. 또. 아, 어, 이거 슈나이아 트웨인. 네, 이거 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슈나이아 트웨인의 노래인 것 같아. 만약에 맞으면.
노래 몰라.
이제 부르기 시작하는데 그 노래면 난 진짜 기절. Look how far we've come, my baby. Long way. Someday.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음, 너네는 분명히 헤어질 거다. 금방 헤어질 거다. 얘기를 하는데 하지만 아직도 우리 너무나 같이 정말 strong하게 bonding하면서 나아가고 있지 않냐. 우리가 얼만큼 이렇게 긴 시간 함께 왔는지를 한번 봐라. 그리고 지금도 너한테 항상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고 너한테 집에 가고 응? 너한테만 kiss goodnight을 하고 있다.
음,
아직도 너뿐이 없다. You're still the one 이런, 이런 노래야. 가사 너무 좋지.
우리 얘기네?
언제 또 올 수 있을까?
그러니까.
시간도 필요하고 그지? 뭐 돈, 시간, 마음의 여유 등등 다 필요한 거잖아. 여행이란 게. 쉽지 않아.
맞아.
아이, 아, 요다도 있었어. 아, 아 예뻐 너, 예뻐.
Wait, I had to sign.
Oh my god. Oh my god. Welcome home.